미국 입장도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은 못한다. 그러나 북한이 핵무기 능력을 가진 것을 인지할 필요는 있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 북에서 썸딜을 들고 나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빅딜을 제시해서 북이 수용을 못하니까 no deal로 가버린 이 형, 형상이거든요.
네. 네. 채널 뉴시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김난영 기자입니다. 왕의 귀환. 어, 요즘 국제뉴스를 보면 드는 생각인데요. 바로 돌아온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국에도 참 특별한 사람인데요. 첫 임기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직접 비핵화 담판을 시도하기도 했고요. 어, 마침 이번 주가 이른바 하노이 노딜 육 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트럼프와 한반도 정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정인 연세대 명예특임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좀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어, 트럼프 대통령 이제 돌아오고 나서 북미 회담에 대해서 또 기대가 많아요. 요즘 교수님께 또 고견을 여쭙는 사람들 많을 것 같습니다. 뭐 많이 바빠지셨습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뭐 벌써 이제 하노이 정상회담 이제 육 주년이 됐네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는 좀 있고 되새겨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북미 대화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어, 트럼프 대통령 꾸준히 김정은 위원장과 브로맨스를 강조하는 인물이죠. 이번 대선 기간에도 그랬고요. 어, 그래서 재선이 되고 나서 아, 북미 대화 다시 시작되는 게 아닌가 이런 기대감도 많았습니다. 어, 돌아온 트럼프 대통령, 노딜로 끝났던 북미 대화 다시 진행할 의지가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있다고 봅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대선 기간, 선거 기간 동안에도 그랬고 취임 후에서도 김정은하고의 개인적인 관계를 강조 많이 했고, 그다음에 대화 협상을 통해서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표명을 분명히 해왔는데, 문제는 김정은 위원장이 나설 건가 하는 거겠죠. 그 김정은 위원장이 만약 대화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협상처럼 어, 큰 돌파구가 마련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어, 트럼프 대통령 대화 의지와 관련해서 또 주목하고 싶은 인물이 있는데요. 앨리슨 후커, 어, 국무부 정무차관이죠. 그리고 알렉스 웡, 백악관 국가안보 부보좌관이고요. 어, 이 두 사람의 기용도 어떤 트럼프 대통령의 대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십니까?
상당히 이제 긍정적 역할을 할 거예요. 어, 앨리슨 후커 차관이나 그다음에 알렉스 웡 전부 다 그 모든 사실 협상에 다 참여를 했거든요. 그 하노이 정상회담도 있었고, 그래서 그 스티브 비건 부장관과 팀을 이뤄갖고 쭉 북한 문제를 다뤄왔기 때문에 어, 어느 누구 못지않게 상당히 중요한 자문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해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앨리슨 후커는 사실 북한 전문가거든요.
네.
예, 국무부에 있으면서 북한 전문을 쭉 했고, 알렉스 웡은 하버드 어, 법과대학을 나온 아주 인재로서 그 협상에 대해서 상당히 뛰어난 시각을 가진 사람이에요.
네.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을 보좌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일기 때보다는 훨씬 음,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갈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기 때는 사실상 마이클 폼페오나 존 볼튼 같은 어떻게 보면 이데올로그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데올로그들이 정책을 좌우한 상황이 있는데 앨리슨 후커나 아, 알렉스 옹은 그 실무적 전문가로서 트럼프 대통령을 잘 보좌해 줄 것이기 때문에 아마 일기보다는 훨씬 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사실은 북미 대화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마지막이 이천십구 년 하노이 노딜 때였거든요. 대화를 시작하려고 해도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북한의 핵 역량도 그동안 굉장히 많이 고도화가 됐고요. 어, 교수님 보시기에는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뭐 가장 큰 차이는 북한의 전략적 변화라고 들 수가 있겠죠.
전략적 변화요.
예, 그러니까 북한의 외교 정책이라는 게 천구백구십 년 냉전이 끝나고 나면서부터는 하나의 일관된 외교 목표를 가졌죠. 어, 김일성 시대 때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하고 관계 개선을 해서 어, 북한을 둘러싼 적대적 국제 환경을 해소하고 북한의 경제 발전을 도모한다라고 하는 게 김일성, 김정일, 심지어 김정은까지의 기본적인 노선이었어요. 그러나 최근 북의 동향으로 봐서는 이러한 전통적 외교정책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있는 것 아니냐. 그냥 미국하고 관계 개선의 모든 것을 올인했던 게 과거 북한의 정책이었다면은 어, 지금 김정은이 펴는 정책은 미국하고 관계 우리는 개선할 의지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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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는 새로운 신대륙을 만났다.
네, 네.
러시아라고 하는 신대륙을 만나서 우리의 생존 공간을 새로 만들어 나가겠다.
네.
그런 맥락 속에서 우리 핵무장력은 강화시켜 나가겠다.
네, 네.
그러니까 전에는 북미 관계 개선을 위해서 핵을 포기할 수도 있다는 입장이었다면은 지금은 미국하고 관계 개선에 관심이 없으니까 우리는 우리 길로 가겠다.
네. 네.
그리고 러시아라고 하는 새로운 우리의 지지 세력이 나타났기 때문에 아, 우리는 생존할 수 있다고 본다.
네.
이게 내가 볼 때는 가장 큰 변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핵무력을 계속 추진하면서 미국이 아닌 러시아나 다른 쪽과의 지평을 넓혀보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어, 그렇다면 교수님이 보실 때는 어, 이전의 어떤 제재 완화나 제재 해제, 뭐 경제 발전 이런 경제적인 보상만으로는 북한을 비핵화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기에는 굉장히 부족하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뭐 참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북한은 핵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밝혔기 때문에 그러면 한국이나 미국이나 일본의 기본적인 아, 목표는 북한을 어떻게 하면 비핵화하게 만드느냐, 즉 완전하고도 검증 가능한 불가역적인 비핵화라고 하는 게 목표인데 북 입장에서는 우리는 비핵화할 의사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걸 못 박았기 때문에 협상이 쉽진 않을 거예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러나 하여간 북이 지금까지 요구해온 건 항상 이런 것들이거든요. 한미연합군사 연습과 훈련을 중단시켜라.
네네. 네.
미국의 전략적 무기를 한반도에 전진 배치하지 말아라. 제재를 완화하라. 북미 관계 수교를 빨리 <clears throat> 원활하게 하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외부의 적대적인 의도와 정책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비핵화를 통해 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비핵화라고 하는 건 우선 핵 군축으로 가려고 그러겠죠.
네네.
그리고 최종 결과는 비핵화로 가는 것이겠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에 있어서는 핵 군비 통제, 핵 군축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북이 원하는 리스트는 분명합니다. 그냥 북이 원하는 건 자기들의 체제 안보를 원하고 생존을 원하고 그다음 경제 발전을 원하고 그래서 북한 주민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게 북의 목표니까 그 뭐 그걸 하기 위해서는 북에 대한 적대시 정책이 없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적대시 정책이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비핵화는 수용하지 않겠지만 아, 핵군비 통제나 핵군축 그러면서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비핵화로 갈 수도 있긴 있는 거겠죠.
네네. 네. 네네. 어, 교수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핵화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런 목표를 이제 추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질문을 드릴 때 비핵화 협상이라는 것을 전제로 이제 질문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미국 정치권에서도 굉장히 좀 변화된 분위기가 보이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언급을 또 했고요. 어, 그리고 공화당, 민주당 정강정책에서는 또 비핵화가 빠졌죠. 그래서 미국 쪽의 비핵화라는 것에 대한 의지도 많이 약해졌다고 보시는 건가요?
글쎄 그것도 분명치 않은 게요.
네.
그 가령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취임하면서 국무부 홈페이지에서는 사실 다시 계속 소위 북한의 비핵화라는 표현을 썼고 그다음에 이시바 총리를 만났을 때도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비핵화라는 표현을 썼고 그리고 마르코 루비오가 우리 조태열 외무장관을 뮌헨 안보회에서 만났을 때도 결국에 북한의 비핵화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 완전한 비핵화를 썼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하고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북한을 nuclear power라는 표현을 썼다. 그래서 우리 상당히 걱정들이 많은데 저는 뭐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요.
네.
그, 어, 미국 입장도 분명할 것 같아요. 북한을 핵무기 보유 국가로 인정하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국도 한국도 전부 다 엔피티, 핵 확산 방지 조약에 가입하고 있는 국가들이니까 핵 핵 확산 방지 조약에 따르면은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다섯 개 국가만 핵 보유 국가거든요.
네.
다른 국가들이 핵을 보유한 걸 인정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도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은 못한다.
네.
그러나 북한이 핵무기 능력을 가진 것을 인지할 필요는 있지 않느냐.
네.
그래서 인정과 인지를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인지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느냐. 즉 북이 핵무기를 보유한 상태와 같기 때문에 우리 협상 전략이 바꿔져야 된다.
음, 전략의 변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과거 얘기한 것처럼 씨비아이디, 소위 완전한 검증 가능한 불가역적인 비핵화를 전제 조건으로 하면 북한 협상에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우선 북한의 핵 활동을 중단하고 북한이 갖고 있는 핵무기 미사일을 감축시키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점진적으로 북한의 핵 무장력을 해체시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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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접근을 갖고 갈 수 있는 것 아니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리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한국이나 일본은 씨비아이디 원칙에 충실하는 거고, 아, 트럼프 행정부의 경우는 그게 상당히 비현실적이니까 어, 실용적인 접근을 하자.
네. 네. 네.
북한이 뭐 핵무기 보유한 건 기정사실 아니냐.
네.
그걸 인정은 못하지만 인지를 해서 이것을 대화 협상을 통해서 풀어나가자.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궁극, 궁극적인 목표는 비핵화지만 그 접, 접근 과정에 있어서 음.
네.
결국에 보다 실용적이고 현실적 접근을 하느냐 아니면 원칙적 접근을 하느냐 여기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궁극적 목표는 변하지 않았지만 접근성 측면에서 어떤 접근의 방법론 측면에서 좀 변화가 있었을 뿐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이게 협상이라는 게 한쪽의 의지만으로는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교수님 잠깐 언급하셨겠지만 북한 쪽 상황 이제 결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말씀하신 북한의 전략적 변화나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또 북한 쪽의 의지라는 것은 결국 김정은 위원장의 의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뭐 이천십구 년 하노이 노디를 되짚어보면 김정은 위원장 육십 시간을 기차로 달려서 왔단 말이에요. 굉장히 기대하는 바도 많았을 거고 또 내부적으로도 선전을 많이 했겠죠. 그런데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 굉장히, 굉장히 좌절을 했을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때 하노이에서 직접 취재를 했었는데 저 역시도 아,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었지만 굉장히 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자존심에 상처를 입은 김정은 위원장, 어, 과연 트럼프 대통령과 마주 앉을 어떤 의지가 있을까요?
뭐 김정은 위원장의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실용적인 친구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조건이 맞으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팔 년 평양정상회담 갔을 때도 그때 북측 관계자들하고 얘기를 할 때 당신들 정말 비핵화 의지가 있느냐.
네. 네. 네.
아, 조건이 맞으면 비핵화 할 의지가 분명히 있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조건의 문제겠죠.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조건을 내느냐.
음.
그러면 여기서 가령 아, 이천십구 년 하노이 회담을 다시 한번 이제 되짚어 보면은, 자, 그때 이제 어, 상황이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스티브 비건 아, 대북 특사이자 국, 국무부 부장관이 내놓은 안은 결국에 소위 점진적 그 해결안을 내가 걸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존 볼튼 당시 국가안보보좌관이 만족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맷 포틴저가 이제 절충안을 내건 게 결국 영변에 있는 핵시설 완전히 폐기하는 것 플러스 어, 두세 개 은닉돼 있는 고농축 우라늄 시설까지도 신고하고 그 폐기를 한다.
네.
이 조건 하에서 어, 미국이 그 이천십육 년 이후 부과하고 있는 그 민수, 민수 부분에 대한 또는 이제 어, 북한 주민 삶과 관련된 소위 제재를 해제해 준다.
네. 네.
가령 섬유 제품 수출, 뭐 금수 조치를 해제한다거나 석탄, 철강 수출, 해산물 수출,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제재를 이제 풀어주는 조건으로 이렇게 나왔던 건데, 아, 그러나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당시에 이제 존 볼튼 안보보좌관하고 마이크 폼페오 아, 국무장관이 상당히 반대를 했고, 그래서 그때 채택한 안은 결국에 북한이 핵미사일과 모든 화생무기를 완전히 폐기하면 북한 경제 밝은 미래를 약속하겠다.
네. 네. 네.
어, 요런 세 가지 안에 미국 쪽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채택, 채택한 거는 존 볼튼이 얘기했던 어, 북한이 핵미사일, 화생무기를 모두 폐기하면은 아, 북한 경제 밝은 미래를 아, 보장해주겠다.
네. 네.
그 제안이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어, 확대 정상회담에서 냈던 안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게, 자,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이 일종의 그 중간 단계의 딜 또는 스몰 딜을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거에 대한 counter proposal이 전부 다 없애라.
네.
그럼 북한 경제 밝은 미래를 보장해 주겠다.
네.
그러면 트럼프, 그 김정은 입장에서는 두 개를 다 받지 못하는 거예요.
네.
완전히 폐기하는 것도 받을 수 없고, 그다음 북한 경제의 밝은 미래를 보장해 줬다는 건 약속어음과 비슷한 거니까 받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no deal로 가버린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에서 some deal을 들고 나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빅 딜을 제시해서 북이 수용을 못하니까 no deal로 가버린 이 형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럼 그때 기억날 거예요. 그때 뭐 하노이 계셨고 그랬으니까 기억이 날 건데, 김정은 위원장이 자, 우리 음, working luncheon 그리고 지금 우리 오찬 약속돼 있지 않느냐.
네. 네.
오찬에서 더 얘기하자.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박차고 그냥 가버렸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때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절박한 심정 같은 걸 우리가 다 읽을 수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배신감이 상당히 큰 것 아니냐. 사실 남북 관계도 그래서 상당히 또 어려워졌던 거겠죠.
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영변 핵시설을 완전히 영구적으로 폐기하면은 미국에서 그거에 대한 반대급부를 줄 거라고 하는 설득을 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협상 의제로 들고 나갔던 건데 결국 미국에서 그걸 안 받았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북 입장에서는 당시 한국 정부가 자기들을 소위 잘못 어, 인도한 것 아니냐 이런 이제 오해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세팅에서 보면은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미국이나 한국에 대한 불신이 상당히 커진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 위원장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느낀 배신감에도 불구하고 조건이 맞으면 협상에는 응할 수 있다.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조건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사실은 이제 하노이 no deal의 과정을 싹 짚어주셨어요. 그럼 결국 막판에 이제 이견이 해소가 안 돼서 no deal이 된 거 아닙니까? 저는 이걸 볼 때 top-down 외교의 어떤 방식 자체의 문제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통상 정상회담 같은 경우에 실무진에서 세부적인 사항을 합의하고 나중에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타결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김정은 위원장도 그렇고 top-down을 하는 사람들이었죠. 이게 어떤 뭐 대화의 물꼬를 트는 데에는 뭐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지도자의 결단으로. 하지만 핵 문제의 어떤 민감성이나 복잡성을 고려할 때 이게 최종 합의 타결에는 좀 적절치 않다 이런 지적도 나왔는데요.
그건 동의하지 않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 기본적으로 top-down이나 bottom-up이나 같이 가는 거예요.
네.
특히 북한의 정책 결정 구조로 봐서는 결국 김정은하고 딜이 돼야 딜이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북한하고 할 때는 기본적으로 소위 top-down 접근이 맞고요.
네.
그걸 구체화시키는 작업에서는 실무들이 협의를 해야겠죠. 그때는 bottom-up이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김정은, 트럼프 두 지도자가 합의를 해갖고 자, 이제 협상 재개하자.
네.
자, 기본적인 조건은 이런 것들이다. 이렇게 들고 나오면은 이걸 갖고 실무들이 이제 실무자들이 하나씩 협상해 나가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실무자들이 협상하는 과정에서 자기 보스들에게 그걸 보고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거기에서 또 절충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bottom-up이냐 top-down이냐 이런 이분법적인 접근보다는 둘을 절충해야 절, 되는데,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이번에 지금 미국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 협상하는 것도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하고 전화 통화를 했기 때문에 모든 게 움직여지는 거니까 어, 북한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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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하고 전화 통이라 통화라도 해서 우선 어, 북미 대화를 가동을 시키면은 그러면 자연히 길이 열릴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가동을 해야 한다.
아, 물론이죠. 예.
아, 네. 하지만 이제 김정은 위원장 조건이 있으면 협상에 응하겠지만 그 전에 굉장히 신중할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군요.
어, 엄청나게 신중할 거예요. 예. 한국은 대표적인 안보 무임 승차 국가다.
네. 네.
그런데 한국이 그걸 미국에 되갚아주지는 않은 것 같다.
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